안녕하십니까. 박대박티비의 박쌤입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속적으로 불거지고 있죠. 그로 인해서 미국 시장도 상당히 불안하게 어, 정세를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대로 괜찮을까요? 시장 리스크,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시장 리스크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물가 상승률이 삼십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육십 점 이 퍼센트가 아, 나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생활비 상승을 인정하고 이 추세를 반전시키는 것이 최우선이다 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면 화폐가치 하락으로 국채 가격이 하락하고 이자율이 상승이 나타납니다. 이자율이 상승하면 최근 급증한 부채로 인해 기업들과 국가가 디폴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죠. 연준은 최근 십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통해서 십일월, 십이월 두 달 간에 한해서 월 백오십억 달러의 채권 매입을 줄이는 테이퍼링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필요할 경우 테이퍼링 속도를 조정할 준비가 됐다라고 비둘기적 발언을 하면서 시장의 호응을 이끌어냈는데요. 하지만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이 소비자 물가 지표 때문에 시티그룹은 채권 매입 축소 폭을 백오십억 달러에서 이백이십오억 달러로 늘려야 한다. 그리고 내년 사월까지는 양적 완화를 종료해야 현재의 이 인플레이션 사태가 어느 정도, 어, 안정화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국채 수익률이 되겠죠. 현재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추이인데요. 어, 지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이 나오고 연준에서, 어, 강력한 돈풀기에 들어가자 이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던, 이 퍼센트 후반에 이 퍼센트 초반대에 머물러 있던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어, 영 점 일 퍼센트대 이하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연준이 강력하게, 어, 돈을 풀기 시작하자, 어, 점차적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국채 수익률이 내려가도 문제지만, 내려가도 문제지만 올라가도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다시금 이 퍼센트대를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게 된다면 급격하게 불어나 있는 기업들의 부채 또는 개인들의 부채, 그리고 국가의 부채가 디폴트 가능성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게 되겠죠. 이전에 이 퍼센트대 머물러 있을 때는 지금보다 부채가 상당히 예, 작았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이해서, 팬데믹 시대를 맞이해서 부채가 급격하게 증가를 한 상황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론 아, 뭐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서, 어, 대출 이자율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기업들의 실적이 계속적으로 긍정적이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이대로 올라가게 된다면, 어, 소비자들의 어, 지갑도 많이 닫히게 되겠죠. 경제가 아, 침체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어, 인플레이션을 막아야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이 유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로 인해서 어, 기업들의 실적도 양호하게 나오며, 음, 이런 디폴트 가능성이 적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국채 수익률이 첫 번째로 상당히 중요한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어, 일 점 오칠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지 일단, 어, 오늘 미선물도 일정 부분 반등력이 나타나는 것 같이, 어, 흘러가고 있는데요. 부채를 크게 늘린 기업과 국가 입장에서 한동안은 일 점 몇 프로대 이 국채 수익률이 낮게 유지가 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금 당장 우리 시장에 급격한 어떤 리스크를 주기보다는 조금 더 추이를 지켜보면서 상황을 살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국채 수익률의 급격한 변동, 채권 가격의 급격한 변동이 만약에 일어나게 된다면 그때는 우리 시장의 변동성을 강하게 줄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러한 상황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벌써부터 겁먹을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인플레이션에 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여러 가지 리스크 체크해보는 시간 간단하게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